안녕하세요. 버스알지닷컴입니다. 저희 버스알지닷컴에서는 전세버스의 이슈, 전국 관광지 그리고 전국 맛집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전세버스의 가장 큰 이슈는 전세버스 개인면허 발급과 차량 연장입니다. 국회나 국토부에서 전세버스 개인면허를 불허하는 이유로는 차량의 안전정비와 서비스 저하를 말들 합니다. 개가 풀 뜯어먹는 소리지요. 자기들도 출퇴근할 때 거의 통근버스 즉 전세버스를 이용하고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물론 통근버스를 이용하지 않는 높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우선 차량 정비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 일부에서 거론한 바와 같이 전세버스 운수업 법인 설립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일정 수량의 차량이 있어야 하고 차량 주차시설 그리고 차량 정비소와 차량 정비사가 있어야 하며 승무노동자의 충분한 쉴 수 있는 휴식 공간 등이 갖추어야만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전국 전세버스 업체들이 이 모든 시설을 갖추고 이용하는지는 턱도 없는 얘기지요. 전국의 몇 개 업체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법에는 명시되어 있지만 차량 운행과 사업 추진을 위해서 그 법은 개맞춰야 하지요. 풀 뜯는 개한테 줘도 안 뜯겠지만 말이죠. 실질적으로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전혀 필요 없는 법을 멍청하고 고집스런 쉐이들이 만든 것이지요. 물론 회사들 중에 간혹 시내 혹은 가까운 거리의 시외곽 지역을 운행하는 업체는 주차장을 한 곳에 두고 운행할 수도 있겠지만 정비는 그 주변 정비업체를 이용할 겁니다. 왜냐하면 정비소와 정비사의 비용, 그리고 그 시설을 이용하게 되면 자연히 평소보다 부품이 많이 들게 되니 그 시설을 빼고 차량에 이상이 있을 때 비로소 시중 정비업체를 이용하죠. 안 그렇습니까? 하지만 개인 차량은 어떤가요? 차에 조금만 기스가 나도 바로 칠하고 약간의 소리가 이상해도 조로록 정비업체로 갑니다. 전구 하나 안 들어오면 아주 무슨 큰일이나 난 것처럼 바로바로 교체하죠. 차창 유리가 약간의 금이라도 난다면 이건 뭐 세상이 뒤집어진 듯 고치느라 난리가 나죠. 그리고 매일 쓸고 닦느라 땀범벅이 되고 그렇죠? 개인차하고 회사 직영차하고 차이점이죠. 물론 쓸고 닦는 건 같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차량 정비는 대체적으로 개인 차량이 월등히 양호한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서비스 저하 문제입니다. 국회나 국토부 직원들도 통근차를 이용하면서 잘 알 텐데 이런 걸 문제 삼는 건 질푼이들이나 할 법한 것이지요. 승하차 시 항상 승무노동자의 친절한 미소와 인사하는 건 못 보나 이 사람들은 그 친절한 인사를 개무시하는 태도에 민망해도 열심히 친절하게 인사하는 모습이 안 보이나? 친절함의 기준이 어디까지 친절해야 서비스가 좋다고 할까요? 이들은 서비스라는 애매한 말로 승무원을 개무시하고 쥐어짜려는지, 그들은 생각이나 하면서 사는 건지 그저 서민 노동자인 전세버스 노동자를 쥐똥만큼도 안 보기 때문이겠죠. 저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속이 퍼져 미칠 정도인 거죠. 개인 차량들은 안전운행을 위하여 완벽한 차량 정비와 친절한 서비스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으니 당연히 개인 면허를 발급해야 하는 겁니다. 국회와 국토부는 당장 입법하여 개인 면허 발급을 시행해야 합니다. 당장. 구독자 여러분과 전국 전세버스 노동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많은 댓글로 표현해주세요. 여러분의 토견 댓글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 도움이 될 것입니다.
Check.